오늘 또 송이나 능이나 뭐가 있는지 또 보러 산에 왔습니다. 아이고, 이제 가을이 완전 느껴집니다. 거의 뭐 끝나가는 느낌입니다. 끝나가는 느낌. 자, 겨울이 오기 전에 지는 모습이 요 보입니다. 여기는 형님 산으로서 마음 편하게 탈 수 있는 산이죠. 이거 관리하는 산이라 함부로 들어오면 안 됩니다. 가자. 또 쭉 타고 가보자. 어이구야, 낙엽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도 이틀 전에 비가 와서 좀 촉촉합니다. 아이고, 오늘은 뭐가 있는지 오늘은 천천히 돌면서 있는 것마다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let's go. 와, 고바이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올라보자.
여기는 최고지가 500m 짜리 산입니다. 뭐 억수로 큰 산은 아니죠. 근데 억수 넓은 지역입니다, 산이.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와서 자, 버섯이 있나 한번 순찰 한번 돌아봅니다. 또 돌다가 있으면 또 영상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친구 운동 삼아 데리고 왔는데 못 따라옵니다. 운동 오시겠게.
아이고,
운동 오시게나. 아, 저 뭐 고물주로 온 사람처럼 하고 왔네요.
산을 처음 타니까.
아이고, 저는 자, 1차 능선 거진 다 왔습니다. 아이고, 이제 막 낙엽이 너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야, 이제 버섯 만약에 있다 해도 숨은 그림 찾기 같습니다. 아, 낙엽이 이제 겨울을 알립니다. 겨울을. 근데 어느 지역에서는 벌써 더덕 싹대도 올라오고, 어느 도로를 가다 보면 꽃도 피고 다시 날씨가 너무 이상합니다. 친구는 아직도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천천히 오시게나. 버섯 잘 보시고.
여기 도라지가 있네요. 산 색깔 좋습니다. 이제 산도 옷을 갈아입고, 능선 올라오니까 시원합니다. 자, 계속 수색하면서, 여기는 능송자리인데, 아이고, 아직도 잡버섯은 이렇게 낙엽에 조금씩 이제 숨겨지고 있습니다. 잡버섯도. 일단 뭐가 있는지 계속. 어? 그거 뭔데? 아, 온나, 온나. 자, 친구가 초보라 송이 능이를 잘 모릅니다. 계속 이동하면서 뭐가 있는지 일단 뭐 다시 올라온 뭐 능이라도 있는가 유심히 한번 살펴봅니다. 아이고, 이제 어디를 가나 잡버섯 요놈들이 판을 칩니다. 원래 이 산이 형님들 완전 대박자리였는데 올해만 유달실이 안 나오네요. 나오긴 나왔는데 많이 안 나오네요. 자, 그래도 먹을 거라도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이고, 막 단풍이 막 멋지게 들었어, 단풍이.
그래서 아직까지 다른 놈들은.
자, 천천히 와, 천천히. 니 능선 타겠나? 괜찮나? 항시 뱀 조심해라. 그래도 아까 뱀 봤지? 항시 조심해야 된다. 자, 이제 이어서부터 꾹 치고 갑니다. 아이고, 이 녀석이 잠을 깨웠습니다. 잠을. 이놈의 뚜꺼비가 겨울잠 잘 났고, 요 구멍에서 자다가 놀래서 사람이 오니까 또 집 찾아옵니다. 집 찾아. 요래.
잘 자라. 간다. 자, 계속 찾아봅니다. 이렇게 낙엽이 떨어지니까 잡버섯들도 다 묻혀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거는 이제 말라 비틀어졌네요. 산에 오면 저렇게 독사 조심해야 됩니다. 저 풀 속에 이제 숨어 있습니다. 당시 대가리 딱 대고. 환장합니다. 진짜 손 조심해야 됩니다. 손. 와, 이런 게 지금 물을 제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겨울잠 자기 전에 독이 바짝 올랐겠죠. 무서운 꼬리 달달달달 떨죠. 자, 또 항시 산행할 때 지금까지 아직도 조심해야 됩니다. 또 조심해서 또 가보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아이고, 분위기도 아주 좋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바람이. 퍼더기라도 있는지 좀 전에 아이고, 독사 봤을 때 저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같이 산을 취미로 하는 사람들 눈에는 잘 띄거든요. 근데 초보자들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제 또 여기서 물 한 잔 먹고, 아직 친구가 아직 저기서 오고 있네요. 오면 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백년 삼촌과 함께하는 버섯 산행. 아, 가을 좋습니다. 시원하게 공기도 좋고. 또 수색하면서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송이가 진짜 안 보입니다. 진짜 끝물인가. 아, 그래도 계속 아직까지는 좀 나온다고 해서 왔는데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일단 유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굽두더기 올라옵니다. 굽두더기. 이게 굽두더기입니다. 아이고, 찾자는 놈은 없고 또 열심히 찾아볼게요. 아휴, 가지버섯이 이쁘게 올라와 있네요. 이게 가지버섯입니다. 이쁘게 생겼죠. 또 계속 찾아볼게요. 요 가지버섯이 쭉 있습니다. 요도 계속. 와, 지금 엄청 돌아다니고 있는데도, 와, 진짜 가지버섯하고 잡버섯들은 뭐 영지, 와, 굽더덕이, 아이고, 깔때기 버섯 뭐, 아, 핀 송이도 안 보이네. 일단 또 계속 찾아볼게요. 그 다음 능대로 올라왔습니다. 일단 나무는 큰데 원래 요는 형님들이 관리하던 곳이라서 관리는 잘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또 뱀 있습니다. 이게 일명 꽃뱀이죠. 꽃뱀. 저게 꽃뱀 보이죠? 저거. 잘도 도망갑니다. 잘도. 뭐 뱀 보고만 난리입니다. 난리. 송이는 안 보이고. 아이고, 뱀 한번 찍다가 내가 죽겠어. 내가 죽겠어. 일단 능대 한번 돌아보고, 일단 뭐 산은 이쁩니다. 경치가. 아, 또 계속 찾아보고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대단. 일단 저 넘어갑니다. 가자. 아, 이제 요 솔렁이네. 이게 이제 개능이 건데, 이거는 이제 소나무 밭에 솔렁이라고. 예. 한번 채취해 볼게요. 이렇게 이게 솔렁이입니다. 솔렁이. 이게 솔렁이에요. 솔렁이. 그래도 나름 이쁩니다. 이게 솔렁이라고 합니다. 솔렁이. 아, 또 이제 쭉 가볼게요. 나오라는 송이는 안 나오네요, 아직. 와, 산 너무 깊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말굽인지 봅시다. 아유, 썩었네요. 다시 유생이 자라고. 아, 저 자연산 느타리가 쫙 붙었네요. 아, 이거는 또 느다리 위에까지. 아, 봅니다. 일단 채취해 볼게요. 이거 따고 또 이동하겠습니다. 마지막 스포트 한번 내봅니다. 이제 해가 집니다. 해가. 이제 저도 이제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휴, 오늘 백년삼촌 막 느타리 좀 따고 마지막 그 나가면서 송이 있는지 한 번 더 훔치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아, 하산하면서 아이고, 얼굴이라도 보고 갔으면 좋겠는데 보여줄지. 아휴, 장난 아닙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씨. 아이고, 낙엽이. 아이고, 막 미끄럽네요. 일단 또, 이제 지금은 이제 산행 마무리할 시간이라서, 요만 둘러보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이제 하산합니다. 아, 이제 해가 지서 더 이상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잠깐 내려가면서도 혹시나 있는지 이제 마지막 한번 힘내봅니다. 아이고, 고생만 깊다고 합니다. 아이고, 없네, 없네. 아, 이거 무슨 낙엽도 너무 많이 떨어져 있고 찾는 것 자체가 힘듭니다. 아유, 마지막에 아이고, 한 개라도 보면 thank you인데, 아이고, 희망이 사라지는 느낌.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운동 잘하고 좋은 공기 마시고 잘 내려갑니다. 자, 그럼 다음 산행 때 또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조들 하세요. 아이고, 오늘은 잡만입니다. 아이고, 잡버섯들 요래저래 다 하고, 아이고, 가방에서 다 부서지고, 아이고, 그래도 오늘 느타리도 좀 하고. 자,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산행 끝.